우리 세르뱅 대한민국 레전드
어!
뭐야?
아! 까비!
근데 아까 왜 공격 안 했어요?
나? 내가 공격 하니까 제지걸더라.
왜?
아까 했을 텐데 무효 처리됐 공격.
왜?
이구라서 공격하면 안 된다.
아니 그게 그 십일 점 이상 행님이 차면 안 그런 개소리가 다 있노.
아예 안 된다. 어. <laughs> 맞지?
규칙이 그런 게 없는데.
어, 어, 내 편이야. 어, 좋아.
그거 아닌데 지금.
저 있네, 저 맞은편. 돼지 한 명 있네.
야, 이 스킬로 맞췄다고 지금 무슨 말인데.
우리 뚠뚠이.
아!
나이스 킬러!
간결하게
핸드 화이팅!
아니, 정직이는 이래 보면은 인상이 좀 카리스마가 있는데, 아, 성격은 좀 못남네. 어,
정지가 지금 오늘따라 유독 힘이 없다. 파이팅도 없고.
정직이 술 많이 먹나?
작게 먹은 건 아닌데 엄청 많이 먹었다.
그거 무슨 말이야?
첫 게임에 욕이
아주
아.
잘했는데.
그니까.
맞다.
어.
형님 뭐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망했다 지금. 정지.
팔굽혀펴기 너무 많이 했나?
이 대 육 한 번 더 이겨서. 근데 본선 어떻게 되죠?
사부에 너무 차이가 없어?
형님 지겠는데요.
재수씨, 재수씨, 신랑, 신랑도 저겠다.
사부 너무 차이 진짜 이가.
어? 어쩌야 되겠노?
어?
일 등, 일 등가, 일 등 코리아.
아, 일 등 코리아네.
아, 토스 좋아.
안추 빵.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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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어. <laughs> 표정 좋나, 이제. 벌써 행복해 보인다. <laughs> 아이, 진짜 신경 공격 장난 아니다, 공격.
너무 차기.
첫 경기 삼 부 팔 강 부산 혁우 포항 벌칸 이 쿼터,
상대방 당황시키고 너무 차기 하는
담배가 필요하네.
부산 제이타 부산 유엔 삼 쿼터, 부산 더이스트 부산 하모 오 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저 친구들 너무 심심해 보신가요?
행복해 보이죠.
나이스 킬러!
영호남 초청 일 강 팔 강 부산 일 등 코리아 남영스틸 칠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영. 내 우승 후보를 점쳤는데 임마 지금 다 찌기지고. <laughs> 안 된다.
네트는 우리 편이야!
아, 정신 잘한다.
와, 아까 너가 하는데 저기 따뜻하던데.
아, 그러네.
어, 여기 왜 이렇게 춥노?
어허.
진짜 당황했다. 산성됐는데, 여행이. 아, 아이씨. 아, 나이스 토스야!
오. 원래 아니 이 마시고 공이 많던데 왜 운동할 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왜 이리 소극적이지?
맞죠? 맞죠? 아, 재밌는 친구인데.
<laughs> 우리 정진이가 왜, 왜 저러지?
<laughs>
에이, 따이.
지금 이기고 있다는데.
이게 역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거 삼각대 좋다.
같이 셀카봉으로 사.
오, 어, 셀카 보인데?
셀카봉.
대박이다.
근데 이거 리모컨.
어, 블루투스 대박.
어, 씨, 추워라.
그래, 저러니까 그랬다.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아, 너, 너무 높으면 그, 그래서 내려오기 전에 찰 수가 있네.
이렇게 해주면은, 어, 어, 뭐, 그렇게 맞추면은 또 그렇게 하지.
장한빈 선수, 더이스트 장한빈 선수.
형태님 졸, 졸 잘해주네.
나이스 킬러! 제이카 화이팅!